네, 안녕하세요. 김영로TV의 김영로입니다. 오늘은 7월 29일이 되겠네요. 7월 29일은 국제 호랑이 날입니다. 호랑이. 호랑이 하면 그냥 무서운 동물이죠, 사실은. 하지만 어디고 간에 인간이 들어가면은 그 자연계 균형이 다 깨져버려요. 인간이 호랑이보다 더 무서운 거죠, 결론적으로 따지면. 물론 뭐 그렇다라고 해서 교만해져서 뭐 될 일은 아니지만, 뭐 어찌됐든 뭐 아무리 좋은 자연도 사람이 들어가서 뭐 개발하고 이리저리 그냥 발장난하고 그러다 보면 이제 뭐 흙탕물이 생기고, 하여튼 자연계는 이제 지저분해지죠. 아무리 좋은 숲속도 그렇고 아무리 공기 좋은 산도 마찬가지고, 하여튼 그 사람이 그만큼 이제 무서운 겁니다. 근데 그 사람이 또 서로 이제 공포를 느끼는 게 또 뭐 호랑이에요. 호랑이가 사실은 이제 그만큼 이제 무서운 존재인데, 아무리 뭐 무섭다 한들 이제 지금은 동물원에나 가야 볼 수 있는 그런 동물이 됐습니다. 좀 신세가 처량하다라고 볼까요? 호랑이 신세가 좀 처량하게 된 것도 사실입니다. 네. 하여튼 국제 호랑이의 날을 맞아서 호랑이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한번 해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네, 국제 호랑이의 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이제 7월 29일인데, 바로 이 7월 29일은 국제 호랑이의 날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뭐 이것은 뭐 그 목적이라고 하는 것은 뭐 명확한 사실이죠. 바로 호랑이 이 보호를 이제 경각심을 불러일으키자, 호랑이를 보호해야 된다라는 의미에서 이제 지정이 된 거죠. 이제 호랑이를 이제 보호를 해야 된다는, 호랑이가 점점 이제 멸종화돼 가는 거죠. 호랑이 하면은 또 호랑이 그 몸 자체가 모든 게 다 그 이제 약재로 쓰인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호랑이의 효용성이라고 할까, 이게 굉장히 높은 거예요. 효용 가치가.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호랑이를 이제 무차별적으로 포획하고 그다음에 사냥을 하다가 보니까 이제 호랑이가 이제 멸종화돼 가는 거죠. 그래서 이대로 뒀다가는 지구상에 있는 이 호랑이라는 그 어떤 그 종자가 그야말로 다 이제 없어지고 마는 거 아니냐 하는 그런 우려에서 이제 호랑이를 보호하자, 이런 그 운동이 일어난 거라고 이제 보면 되겠습니다. 네. 이게 뭐 이게 러시아 호랑이인가요?
그래서 이렇게 봐서 러시아 같기도 하고, 이게 영어가 아니고 뭐 어찌됐든 그 이제 눈 속에 이제 이렇게 위용을 자랑하고 있는 호랑이의 모습인데 아주 참 멋있습니다. 아주 그 자태가 뽐이 나네요. 자, 근데 올해 이제 2022년이 바로 이제 임인년으로 이제 호랑이 해가 되겠습니다. 임인이죠. 인이 호랑이에요. 그리고 임이 이제 여기죠. 여기 있으니까 이제 검은 호랑이 해다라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이제 백말띠다, 뭐 아니면은 그 푸른 용이다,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게 이제 어떻게 이제 그 색깔이 띠별로 주어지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잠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천간과 지지가 있죠. 천간이 이제 이게 천간입니다. 천간은 색을 나타내요. 자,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이게 천간이죠. 열 가지 글자입니다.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이게 천간인데, 갑, 을은 다 푸른색이에요. 병정은 빨간색이고, 무기는 황색입니다. 황색. 이게 황색인데 황백이라고 적었네요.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경신은 백색입니다. 임계는 흑색이에요. 네. 자, 지지는 이제 띠를 나타내죠. 띠로서는 이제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수뢰 12가지죠. 그래서 이제 쥐띠, 소띠, 호랑이띠, 토끼띠, 용띠, 뱀띠, 말띠, 양띠, 원숭이띠, 닭띠, 개띠, 돼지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봤을 때 이제 천간과 지지를 갖고 육십갑자를 헤아리죠. 네. 그러니까 이제 임인년은 검은 호랑이라는 게 이제 나타났습니다. 임계에 임이 임계에 들어가니까 흑색이고, 그다음에 인이 바로 호랑이니까 검은 호랑이의 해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천간과 지지를 갖고 육십갑자를 하는데, 네, 갑자, 을축, 병인, 정묘 이런 식으로 이제 돌아가는 거죠. 그리고 이게 10개니까 10번째 왔을 때는 다시 이 갑부터 돌아가요. 그러니까 갑술, 을해 이렇게 돌아가는 거죠. 병자, 정축. 그래서 이 경자가 들어가는 해, 경자가 들어가는 해는 꼭 이 국하고 뭐 지구상이고 변고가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 이제 양명 그 명리학을 하는 이제 사람들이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또 보면 실제로 그런 것 같습니다. 뭐 6.25가 일어난 해도 그렇고, 그다음에 코로나 괴질이 이제 극성을 부리기 시작한 해도 이제 경자가 들어가는 해였죠. 그러니까 올해가 임인년이니까 경이니까 작년 작년이 경축년인가요? 예. 자, 어찌됐든, 이제 그렇게 이제 헤아리는 거고, 임인년은 60갑자로 아까 그런 식으로 쭉 헤아려 갖고서 39번째가 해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다 돌아가면은 이제 60번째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60갑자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이게 다 돌아갔기 때문에 우리가 60이 되면은 이제 갑이 돌아왔다 해서 회갑 또는 환갑 이렇게 얘기를 하죠. 천간이 이제 10가지고 지지가 12가지이기 때문에 그 최소 공배수가 60입니다. 그래서 60이 되면은 원래 위치로 돌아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렇게 호랑이의 어떤 그 보호를 위해서 국제 호랑이의 날을 갖다 이제 지정을 했는데 도대체 호랑이가 뭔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위키백과의 이제를 기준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호랑이 또는 범, 칡범, 갈범, 이는 표범과 구별하여 일컫는다. 표범은 또 조금 계통이 다른 모양입니다. 식육목 고양이과에 속하는 맹수다. 한국에서 어린 개체는 개호주라고 부른다. 다만 2020년대에 인터넷 신조어로 고양이와 호랑이를 합쳐서 호양이라는 단어가 유행하고 있다. 이것은 뭐 그냥 우스갯소리로 나온 얘기인지 아니면은 뭐 이 단어를 공식적으로 처음 사용한 지상파 방송 프로그램은 TV 동물농장이다. 예, TV 동물농장이라는 프로가 있죠. 고양이과 동물 중에 그 크기가 가장 크다. 예, 호랑이가 그렇다는 얘기예요. 호랑이 크기는 아종에 따라 다양한데 발리 호랑이는 100kg 미만, 시베리아 호랑이는 수컷의 경우 최대 360kg에 이르기도 한다. 아종이라는 게 아시아 쪽에 있는 그 호랑이 종자를 얘기하는 모양입니다. 대개 황갈색 바탕에 검은색 줄무늬가 있다. 예, 호랑이 하면 떠오르는 게 바로 이 무늬죠. 드물게 흰색을 띤 호랑이인 백호가 있는데 이는 백색증과 무관한 열성 유전자가 발현되어 나타나는 것이다. 예. 그 다음에 스라소니나 표범과 재규어를 제외하면 유일하게 수영을 할 수 있다. 예, 스라소니, 우리 이제 시라소니라고 통상 얘기하죠. 그 이제 야인시대라는 드라마에 보면 이제 그 시라소니가 나오죠. 예. 그 원래는 시라소니가 아니라 스라소니로 표기를 하는 모양입니다. 우리는 이제 통상 시라소니라고 하는데 일제시대 때 그 낭만파 주먹, 뭐 박치기와 발차기가 유명했던 그 시라소니가 있죠. 예. 뼈를 대부분 신체의 거의 대부분, 뼈를 비롯한 신체의 거의 대부분의 부위가 한약으로 쓰이고 있으며 그로 인해서 심각한 생존의 위험을 받고 있다. 12간지 동물 중 하나이다. 아까 다 말씀을 드렸던 내용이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호랑이의 그 서식지 분포 지역입니다. 진한 쑥색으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은 이제 Tigers Present Range, 그러니까 현존하는 그 이제 호랑이가 있는 곳을 표시한 거고, 이 노란 부분, 이건 전체적으로 다 옛날에 호랑이가 있었다라는 이제 그런 얘기가 되겠네요.
러시아와 극동에는 이제 이쪽 시베리아 연해주 이쪽으로 이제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인도에도 있고요. 동남아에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있는데 뭐 표시가 안 돼 있네요. 공격성이 대단한 그런 그 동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초식 동물을 이제 많이 공격을 이제 하는 거죠. 자, 몸 특징을 볼까요? 몸 길이가 2.2에서 4.2m, 꼬리 길이가 80에서 100cm, 어깨 높이가 90에서 130cm, 몸무게가 90에서 360kg이다. 사육한 아무르 호랑이 가운데 체중이 무려 454kg이나 나가는 개체도 있었다고 한다. 뭐, 개 중에는 뭐 아주 몸무게가 많이 나가는 것도 있겠죠. 암컷은 수컷보다 훨씬 더 작다. 몸의 바탕색은 담황갈색이며 적황갈색이며 검은색 또는 어두운 갈색의 옆줄 무늬가 있다. 배는 흰색이다. 이는 야생에서 먹잇감을 은밀하게 사냥하기 위해서 위장색 역할을 한다. 흰색을 싹 보이고 있다가 돌변해갖고 이제 호랑이 본 모습이 나오는 거죠. 3월, 9월 1년에 두 번 털갈이를 한다. 사자에 비해 어깨가 높고 몸통이 길고 코와 입끝이 너비가 좁고 귀가 좁다. 등면은 검으며 중앙에 크고 흰 반점이 있다. 갈기가 없는 대신에 성장하면서 옆쪽에 긴 털이 나기 시작하는데 성장한 수컷은 특히 길다. 수컷은 갈기나 하복부에 긴 털이 거의 없고 2차 성장이 불확실하다. 앞다리는 아주 단단한 근육질이며 먹이를 잡아 끌 정도로 힘이 세다. 앞발로는 최대 227kg의 공격을 가할 수 있다. 227이면은 70kg 몸무게를 가진 건장한 남자 3명을 공격할 수 있다라는 얘기네요. 대단한 공격력입니다. 한편 유전적인 결함으로 몸 빛깔을 띠는 색소가 없어 흰빛을 띠는 호랑이를 백호라 하는데 동양에서 예로부터 상장의 동물로 여겨왔다. 자, 뭐 호랑이도 나름대로 생활을 하네요. 삼림, 갈대밭, 바위 등 이런 데서 이제 좋아하고 세력 범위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오줌 항문 근처 샘에서 나오는 액체로 자신이 다닌 길을 갖다 이제 표시를 하고, 뭐 동물은 다 마찬가지겠죠. 개가 이제 그 가끔 소변을 보면서 이제 자기가 어디를 거쳐왔다는 걸 기억하듯이 호랑이도 이제 그런 그 길을 표시하는 메커니즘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다음에 이제 사냥을 해서 이제 주로 육식이래요. 사슴, 사냥, 영양, 토끼, 들꽁, 비둘기, 다람쥐, 뭐 대륙 사슴을 사냥해 잡아먹기도 한다. 네, 그런 그 식성을 갖고 있고 또 많이도 먹고 그다음에 빨리도 달리는 최고 속력이 시속 80km에 이른다고. 옛날에 고속도로에서 고속버스 속도를 80km로 이제 제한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경제 속도라고 해갖고. 그러나 뭐 시속 80km로 달린다는 얘기는 엄청 빠른 거예요. 그래도 우리도 뭐 운전을 해보지만은 그렇게 이제 동물이 뛰어다닌다는 것은 깜짝 놀랄 만한 그런 속도라 하겠습니다. 생식. 예. 교미기는 다양하나 11월에서 3월이 많다. 주로 겨울에 이제 교미를 하네요. 그래서 임신기간은 105일에서 113일이고 2마리에서 4마리 새끼를 낳고, 새끼를 낳으면 처음에는 30cm인데 몸무게는 1.5kg이고 2주 후에는 눈을 뜨고 4, 5주 때 걷기 시작하고 8주가 되면 젖을 떼고 7개월째는 먹이 활동을 한다는 얘기네요. 2세 때까지는 어미와 지내고 그 후에는 이제 독립생활을 한다는 얘기죠. 자, 2살 먹을 때까지 어미와 지낸다. 그리고 참 인간은 굉장히 그 이제 이 생장 속도가 느린 동물입니다. 뭐 어머니 뱃속에서 나와갖고 젖을 먹고 젖을 떼고 뭐 걸음마를 하고 그래서 이제 학교를 들어가고 뭐 이러려면은 뭐 적어도 뭐 10년 10년 정도 지나야지 이제 그냥 자기 생각으로 걸어다니고 뛰어다니고 한다라고 보고, 그야말로 이제 사람으로서 구실하려면은 그래도 20살은 돼야죠. 더군다나 이제 뭐 사회적으로 필요한 인재를 기른다고 생각하면 20대 내내 공부를 하는 경우도 있죠. 그 부분은 사람 하나 키워서 예를 들어 공군에서 조종사를 키운다. 그러면 공군사관학교를 졸업하고서 비행하는 훈련까지 마치려면 적어도 한 25년은 걸린다고 봐야죠. 나서부터. 그럼 전쟁을 하다가 조종사가 한 명, 그 비행기가 추락해서 이제 사망한다 그러면 25년 기른 것이 이제 제로로 돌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의 값어치라고 하는 것이 돈으로 계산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큰 거예요. 예? 그만한 인재를 키워내기도 어렵고 시간도 많이 걸리고 또 그렇게 키운다라고 해서 원하는 대로 다 성장하는 것도 아니죠. 별의별 이상한 사람들이 더 많으니까. 자, 한반도에서 호랑이 생존을 볼까요? 한반도에서는 민화 속에도 종종 등장하고 심지어 조선왕조실록에도 여러 번 등장할 정도였으나 남획으로 인해 멸종된 것으로 보고 있다. 예, 호랑이를 지금 우리가 길거리에서 만난 적이 없습니다. 단지 동물원에 가면은 이제 우리가 구경할 수 있는 그런 호랑이들은 있죠. 하지만 멸종하지 않고 소수가 남아있다고도 한다. 아, 글쎄요. 그런 저 남아있는 호랑이를 만난다면 뭐 깊은 산속에 들어가든지 해야 되겠죠. 조선이 개국된 이래로 냇가에 천방을 설치하여 논으로 만들었다. 그 결과 야생동물이 많이 서식하던 무너미의 넓은 숲, 초지나 습지는 야생동물이 서식지에서 급격히 농경지로 바뀌었다. 그 결과 호랑이는 먹이와 서식지가 산록지대로 줄어들고 일부 호랑이는 사람을 해치게 되었다. 17세기에 늘어난 인구가 산간지대에서 화전을 개발하여 새로운 삶의 터전을 구하게 되었고, 이로 인해 하삼도를 중심으로 한반도 대부분의 지역이 호랑이가 안정적인 서식지가 거의 사라지게 됐다. 그래서 이제 호랑이가 거의 멸종에 가깝게 됐다라는 얘기네요.
자, 조선은 국초부터 농지개간 과정에서 호환이 빈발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이에 대응하여 착호갑사를 설치하는 등, 그러니까 호랑이는 이제 포획을 한 거죠. 없앤 거예요, 이때부터. 자, 그러면서 이제 뭐 호피도 이제 거기서 얻었고, 뭐 그래서 이제 뭐 호랑이 가죽 쫙 그 앞에다 깔고서 그 위에 멋있게 앉아 있는 그 장수들이 이제 그건 있죠. 가끔 만화영화 같은 거 보면은. 자, 계통 분류를 한번 볼까요? 이 보면은 고양이과에 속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호랑이는 결국 고양이일 수뿐이 없는 건데, 표범악과, 그다음에 표범 속으로 들어가서 호랑이가 요 속에 있네요. 여기에는 재규, 표범, 사자, 윤표범, 이게 표범 속에 들어갑니다. 뭐 많이 있네요. 고양이도 있고, 스라소니, 시라소니가 여기 있네요. 그다음에 퓨마, 재규어. 네. 이건 또 다른 그 이제 계통 분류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지역에 따라서 분류를 한 거네요. 남중국, 수마트라, 벵골, 말레, 인도차이나, 카스피, 시베리아. 우리나라에 있는 호랑이는 시베리아 호랑이가 되겠네요. 자, 분포는 뭐 아까 그 지도상에서 잠깐 봤기 때문에 좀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문화적으로 호랑이를 보면은 한국 문화 속의 호랑이. 호랑이는 위험한 맹수로 무서움의 상징이나 인간의 말을 알아듣는 영물, 의리를 아는 친숙한 존재로 받아들여지기도 했다. 호랑이는 12지 중 천간지지 중에 세 번째 동물이다 이거죠. 지지 중에. 예. 그래서 단군 신화에 이제 호랑이가 나오죠. 그다음에 조선시대 민화에도 많이 나오고, 그다음에 이제 후백제 때 그 맹장이었던 견훤. 후백제를 이제 창건한 사람이 견훤이죠. 견훤이 이제 어렸을 적에 호랑이 젖을 먹고 컸다라는 얘기가 삼국사기에 있답니다. 그다음에 이제 호자를 지닌 그 역이 있네요. 기차역이 호계역. 수도권에도 범계역. 예, 군포 안양 그 밑에 가보면 군포사거리에 보면 호계동이 있습니다. 안양시 호계동. 그 호계동이 호자가 호랑이 호자네요. 그 다음에 이제 서울올림픽 마스코트에도 호돌이가 나왔었고, 그 다음에 서울시 이 마스코트 왕범이에요. 왕범, 왕범, 범도 호랑이죠. 예. 그 다음에 평창 올림픽에서 수호랑은 백호로 도안으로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골프 선수 양용은이 한번 우승을 했었죠. 볼까요? 대한민국 제주특별자치도 출신의 프로골프 선수이다. 한번 타이거 우즈를 꺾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호랑이 사냥꾼이라는 별칭이 붙어 있네요. 그 다음에 호랑이는 고려대학교 상징동물이죠. 안암골 호랑이. 그래서 이제 연세대학교에서는 안암골 고양이 이렇게 이제 <laughs> 부르고, 그 다음에 고려대학에서는 그 연세대학교를 보고 신촌 독수리가 아니고 신촌 까마귀 이렇게 이제 그래서 이제 우스갯소리로 얘기를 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기아 타이거즈 역시 호랑이를 상징품으로 내세웠죠. 그다음에 KB운송그룹의 상징이 또 호랑이고 뭐 기타 등등. 근데 일본은 호랑이가 살지 않는답니다. 그래서 조선과 중국을 통해서 호랑이 존재를 알게 되었는데 일본에도 한신 타이거즈라는 프로야구 팀이 있죠. 뭐 서양에도 곰돌이 푸에도 주인공이 다 티거가 나오고 알라딘에서도 나오고 쿵푸 팬더에도 나오고 미국 야구팀에도 디트로이트 타이거스가 있답니다. 라틴 아메리카에도 축구팀의 티그레스가 호랑이 타이거의 스페인 말인가 봐요. 티그레스를 사용하는 그런 축구팀이 많이 이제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뭐, 호랑이 참 멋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뭐 호랑이도 있고 표범이 이렇게 바라다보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가 국제 호랑이의 날에 대해서 뭐 알아보았습니다. 네, 이상과 같이 그 호랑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호랑이가 뭐 천간지지에도 이제, 네, 나오지만은, 글쎄 우리한테 또 흔히 들었던 말로 호환마마라는 말이 있죠. 호환마마. 이 호환은 호랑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호랑이 얼굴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마마라고 하는 것은 요즘은 이제 그런 그 전염병이 이제 거의가 아니라 완전히 퇴치가 됐는데, 천연두라고, 그 이제 이 천연두에 감염이 되면은, 열꽃이 이렇게 나왔고, 이렇게 이제 고름같이 이제 그 얼굴에 그 종기 같은 게 이제 잡히죠. 그게 이제 낫더라도, 그 얼굴 그 피부가 이렇게 얼게 돼요. 그러니까 곰보 형태가 된다는 얘기죠. 참 진짜 저희 어렸을 때만 하더라도 그런 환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진짜 얼굴 얼건. 그래서 또 이제 그게 서로 그 이제 좀 뭐라 그럴까요? 얼굴이 얼었다라고 해서 뭐 비하하고 하는 그런 그 일도 많이 있었는데, 요즘 그런 질병에 노출돼 갖고서 얼굴이 이제 망가지는 그런 경우는 없죠. 아직도 저희 연배는 가끔 이제 저희들이 볼 수는 있습니다만, 이제는 뭐 완전히 퇴치된 그런 질병이라고 이제 봅니다. 그러나 이 호환마마라고 하는 것이 이 말이 아주 나왔던 게 그러니까 19세기 말, 20세기 초, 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가 그 일제강점기, 일제시대에도 이제 나라를 이렇게 넘겨주고 굉장히 고통받을 때, 그때 말로는 이 경성, 지금의 서울이죠. 서울 집 담장까지 막 그 호랑이들이 나타나고 그랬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조선 총독부에서 호랑이를 이제 전부 이제 사냥을 한 거죠. 뭐 그래서 지금 호랑이가 <laughs> 뭐 씨가 마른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호랑이가 나타나면은 바로 사람이 잡혀 먹히니까 그 공포의 대상이었는데, 그거만큼 공포스러웠던 게 바로 호환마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호랑이와 그 천연두가 같이 묶여갖고서 이제 하나의 그 이제 수 같은 그런 말이 생겨났는데, 그 정도로 이제 무서운 동물이다. 무서운 질병만큼 무서운 동물이다. 이제 그런 얘기로 우리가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찌 됐든 그 호랑이의 날을 맞이해서 우리가 뭐 위풍이 당당한 그런 호랑이에 대해서 알아보고, 또 무서운 호랑이에 대해서 알아보고, 또 호랑이에 얽힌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많은 우리 그 문화 속의 호랑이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이상 김영로TV의 김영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Makes you wonder.